첫 만남이라 어색해하는 친구들도 있지만 웃으며 반겨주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슛! 예, 슛! 슛! 할 수 있어!
밥 먹는 것조차도 몸이 불편한 아이들이 있지만 선교팀의 섬김으로 맛있는 식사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 세상을 우리 떠나갈 때에 복음만이 소망입니다.
이제 헤어질 시간이 되었습니다. 준비한 선물을 나눠주고 서로를 안아주며 인사를 나눕니다.
사랑해 너에게 하고 싶은 말 사랑해 사랑해 너무나도 너를
헤어지기 아쉬운지 아이들도 아이들의 엄마도 눈물을 흘립니다.
너에게 하고 싶은 말 사랑해 너무나도 너를.
다시 만날 날을 기약하며 아쉬움과 행복의 미소로 마지막 인사를 나눕니다.
폭풍 속을 걷고 있을
잘 가.
비바람을 마주해야 할 때
다음엔 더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 안녕.
빛조차 보이지 않아도.
얼마나 재밌게 하나 보겠어.
Just one ten minute 내 것이 되는 시간. 사랑해요.
얼굴이 재밌지 않아?
너무 재밌네.
음.
진짜 무서운데요, 이거?
들어가고 싶지 않아요.
왜요?
물 색깔 너무.
오른쪽 엉덩이 젖었어. 너 위에까지 물 젖혔어? 지금? 심장까지? 심장까지는 안 닿아. 빨리 해, 빨리. 그래야 배터리.
생각보다 높아.
아니야, 우리 들어갔다.
되게 높아. 높아, 높아. 바이킹도 못하는 사람인데.
어?
유격 안 하셨어요, 유격? 방류예요? 애도 하는데, 애도. 아, 내려오면 어떡해요? 자, 하나, 둘.
육십 초 후에 공개됩니다.
하나님은 그런 인간에 대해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창조된 인간에 대해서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시고 내가 사랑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지금 처한 상황이 어떠할지라도 여러분 두려워하거나 염려하지 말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역전시켜 주시는 분이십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내 인생이 꼬일 대로 꼬였어도 하나님은 결코 여러분을 버리지도 포기하지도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잃어버린 영혼들이 돌아올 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 춤을 추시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릴 한 사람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써주세요 라고 응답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고개를 들어보세요. 주님의 얼굴 바라보세요. 웃고 계시는 예수님, 여러분을 향하여 미소를 지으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 사랑의 눈물을 흘리고 계시는 그 예수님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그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는 내 것이다.
Hello, everyone. This is Joe Tardif broadcasting live from Utah Olympic Park.
오, 역시, 어휴.
We're about to start K one twenty.
또 내려가, 또 내려가, 또 내려가.
아, 이거 놀고 싶은데 물살이 세가지고 진짜 또 내려가요.
아, 줄줄이 소세지 마냥 이렇게 떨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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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되게 예쁜 그림 나올 것 같아.
줄줄이 소세지 마냥 위에서 서서 대기하면 돼.
에.
야, 네가 해봐. 네가 해보라고.
어! 어!
아, 괜찮아. 엄청 깊어. 다리 절대 안 돼.
어이구.
뛰어! 아니야, 뛰어! 괜찮아. 언제 뛸 거야? 와우! 와우! 할 수 있다, 하시리는.
안녕하세요. 저는 주님이꿈꾸신교회입니다.
와!
경기도 아저씨 아니지. 금정역에 있는 주꿈교회로 오세요.
어때요? 어때요?
오, 재밌는데?
간 떨어지는 느낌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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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말리시는데.
돼! 돼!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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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멘!
아, 이미 뛰어내렸겠다, 저 정도면.
뛰어내렸겠다.
아, 못, 못 찍어.
못, 못 찍었대.
아니야, 지금 찍었어.
못 찍었대. 한 번 더 찍어야 돼.
찍었어.
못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찍었.
와, 이거 엉덩이 좀.
빨리 해, 빨리.
내가 맞춰. 내가 맞춰.
할 수 있다! 그냥 한번 눈 감고 확 뛰어내리세요. 십 분 이상을 거기 계셨어요. 영상이 안 끝나. 할 수 있다.
다음 주.
대한민국. 나 좋아.
오빠, 이거 아니잖아. 아니야, 이거 아니잖아, 오빠. 이렇다 말 안 해줬잖아.
어.
아.
아니 왜 자꾸 그래?
알.
더 가라. 아멘.
아, 네?
아멘.